공장개요.
그만 그만.
아이고. 아이고 잠깐, 근데 군군이 노골적으로 봤어?
실물로 보니까. 아, 누구죠?
어, 아니 좀 놀랬어.
왜냐 제가 왜 이렇게 봤냐면 영상으로 말고 실물로 한번 보고 싶어서 어떤지.
뭐야, 내 군시경 끝났다. 벌써.
나도 그랬어.
저도 그래서 봤는데 저 얼굴이 빨개지.
어.
진짜 대놓고 봤어? 다음 주 수요일 날 또 직감풍 쏘겠다.
누나 부정은 부매니시.
부장. 아니, 저도 안 속이야. 내가 키우고 있다.